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홍기 IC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을 오늘 화요일 아침에 출발합니다. 자, 지금 08시 50분 현재 기온은 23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8분이고요. 일몰은 19시 42분입니다. 하늘이 엄청 청명합니다. 미세먼지도 없고 구름도 없고. 자, 오늘 뭐 공휴일이라서 종일 산행하려고 했는데 오후에 손님이 온다 해서 오늘 오전만 한번 간단하게 산행을 한번 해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6월 6일 현충일날 아침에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오전 정도 시간이 나기 때문에 원래 산행지 쪽으로 갔다가 오전에 그걸 다 못 볼 것 같아서 산행지를 변경했습니다. 괜히 올라갔다가 시간도 안 되면 이거 죽도 밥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원래 산행지에서 다른 쪽으로 변경해서 방향을 좀 틀었습니다. 오늘 갈 산은 정남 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 300m 정도 되는 산입니다. 저 정상 쪽에 절벽이 있기 때문에 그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예상 산행 시간은 한 3, 4시간 정도 걸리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절벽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이 붉은색 산나리, 참나리라고 하죠. 산나리 꽃이 피었습니다. 절벽에 지금 피는 꽃은 지금 산나리가 있고, 산나리가 지고 나면 한 7월 달부터는 이 보라색 꽃이, 도라지 꽃이 피거든요. 원래는 산나리가 조금 일찍 핀 것 같습니다. 보통 산나리가 있으면 도라지도 있거든요. 자, 이제부터 절벽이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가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올라오다 보는데 여기 보시죠. 이 작은 삭대가, 도라지 삭대가, 야생의 삭대가 이래 작은 삭대가 세네 개씩 이래 올릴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광구가 일단 확인을 해보자 싶어서 흙을 파니까 원래는 중급의 삭대 2개인데 이게 부러져 가지고 격까지 3개씩 이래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삭대가 6개가 됐거든요. 일단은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밑에서는 도라지 삭대가 올라올 때 절벽 괜찮은데 도라지가 없더만 위로 올라오니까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 위에 보시죠. 한시 방향 한 5m 위에 여기 중급의 삭대가 빳빳하게 하나 서 있고, 그 다음 저기 10시 방향 한 15m 앞에요. 자, 햇빛에 반투되는 일직선 삭대 있죠. 저것도 도라지 삭대입니다. 일단 물 좀 마시고 5분간 쉬었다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라지 보기 전에 오늘 68회 현충일이거든요. 현충이란 것은 충렬을 나타낸다는, 드러낸다는 그런 날입니다. 그 충무공이나 아니면 우리 임진왜란이나 아니면 그 6.25 전쟁 사변에 아니면 광복 독일 그 독립운동 하신 그런 순국선열을 기리는 그런 날입니다. 자, 오늘은 68회 현충일을 기념해서 황구가 오늘 또 막걸리를 한 병 가왔습니다. 한 잔은 순국선열을 위해, 한 잔은 5.18 희생자를 위해, 한 잔은 산신을 위해, 한 잔은 조상님을 위해 이렇게 네 잔을 부었거든요. 막걸리 한 잔 붓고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파보니까 이게 원래는 이거 한 뿌리입니다. 이게 지금 여기에 턱수에서 나와가 이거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 굵진 않네요. 이제 중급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도라지입니다. 이건 다시 묻을게요. 요거는 묻고 저 위에 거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올라왔는데 이 보시죠. 삭대가 상당히 큽니다. 도라지 잎이 지금 4개씩 이래 올라오거든요. 삭대 길이가 한 1m 되고 아래 둥치도 상당히 굵거든요. 그리고 이건 묵은 삭대가 여기 있네요. 묵은 삭대도 상당히 굵죠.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저 위에 또 하나 있습니다. 도라지 자원이 꽤 많습니다. 이 위에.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좌측으로 가는 이 턱수 한 가닥 나왔고, 그 다음 좌측으로 가는 두 번째 턱수 나왔고, 위쪽으로 가는 작은 턱수 하나 나왔거든요. 도라지는 그래 굵진 않는데 일단은 뭐 한번 캐볼게요. 자, 도라지가 별로 안 굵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괜찮게 나옵니다. 자, 이 원뿌리 이거는 다 나왔거든요. 이 뿌리만 빼내면 도라지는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생각보다 참하게 나왔습니다. 이 뿌리는 바위 속으로 들어가 있어서 황구가 저 대충 잘랐고 나머지는 거의 다 나왔습니다. 자, 생각보다 참하게 나왔네요. 한 4리터 병에 담금 해놓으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가져갈게요. 그리고 저 위에 것도 하나 있거든요. 저것도 저쪽으로 이동해서 살펴볼게요. 이야, 이 도라지 한번 보시죠. 이것도 위에만 봤을 때는 황금 삭대 얼마 안 큰 줄 알았는데 이 밑에 삭대는 엄청 굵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삭대가 한 개 더 올라옵니다. 이 풀숲에 이 나무겹 속에 가려져 있어서 이렇게 뱅뱅 꼬여서 이렇게 올라오네요. 도라지 내주는 상당한데 문제는 이 바위입니다. 깔라질까요 이게? 자, 지금 턱수는 살렸는데 도라지 몸통이 지금 이 바위 속에 공간이 있냐 없냐 그것이 관건이거든요. 일단은 이 바로 갖고 와서 제껴보고 이거 몸통 없고 대가리만 있으면 이거는 다른 데로 옮겨 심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일단 빠루가 저 배낭에 있는데 그거 가서 이 바위를 한번 갈려 보겠습니다. 자, 절벽 도라지 이럴까봐 바위 속에 딱 박혀 있습니다. 정하고 망치 가지고 이 빠루가 암만 때려도 이 석회암 바위 속에 꽉 박혀 있습니다. 이걸 바위는 깔라지더라고요. 이쪽으로 누워 있으면 참 좋은데, 그래서 황구가 뽑아내 봤습니다. 부러진 거 황구가 씹어 먹어 봤거든요. 이 도라지가 아린 맛이 안 나고 단맛이 납니다. 단맛하고 박하향 맛이 납니다. 이거는 약용으로 가져갈게요. 야, 이 꿀절임 해놓으면 끝내주겠습니다. 이거 가져가고 여기하고 아까 저 밑에 하고 도라지 씨를 한 20개씩 심을게요. 그리고 요 밑에도 중급 좀 안되는 삭대가 있는데 이런 것은 안 건드리겠습니다. 저 옆에 아까 큰 삭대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황구가 저 아래서 도라지 삭대 하나 봤을 때는 이 햇빛에 반짝이는 거 한 개였잖아요. 올라오니까 삭대가 두 개입니다. 이 절벽 한 7m 절벽 난간에 있거든요. 그래서 황구가 안전벨트 착용하고 카라비너와 팔자 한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중급에 저 꿀참나무 두 개 연결했으니까 이 난간에 서서 이 굵은 삭대 두 개입니다. 이 도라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야, 절벽 난간에 서서 지금 등강기 가지고 제동 걸어놨습니다. 한 7m는 수직 절벽이거든요. 이 묵은 삭대 한번 보시죠. 이 묵은 삭대하고 이 도라지 삭대 한번 보시죠. 야, 이 바위가 깔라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예사롭지 않습니다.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빠루 가지고 이 밑에 바위 세 개는 들춰냈습니다. 이 중간으로 가는 이 턱수 같은 이 뿌리, 이 바위 제낌에서 이 상처 입었는데 잘리진 않았거든요. 자, 이 턱수 같은 이 뿌리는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위에 가는 이게 턱수인데 이 나무하고 돌하고 제끼다가 이게 한 개 같이 잘려 나가 버렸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뭐 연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챙겨 놔 볼게요.
자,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이 바위를 제끼면 됩니다. 이 잘못 제끼면 이 도라 위에 뿌리 부러져 버리거든요. 조심해서 제껴야 됩니다. 자, 지금 이 뿌리가 이 바위 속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황구가 지금 때리면서 하나씩 갈라내는데, 이것만 한 뼘 정도만 갈라지면 되는데, 이걸 잘못 때리면 도라지도 잘려 버리거든요. 일단은 조심해서 조금 더 때려보고 안되면 자르든지 어든지 할게요. 이 한 동가리만 탁 제껴내면 이게 완벽은 안 돼도 어느 정도 모양은 나타내면서 뽑아낼 수 있는데, 일단 좀 더 해보고 안 되면 잘라야 됩니다. 야, 씨. 이 뿌리가 뭐 이렇게 깊이 들어가 있는지 저 안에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뿌리도 가늘 것 같으면 자르면 되는데 이거 가늘지도 않고 <laughs> 거의 지금 한 시간째 이거 후비 파고 있습니다. 야, 오늘 참 작업하기 힘듭니다. 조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자르겠습니다. 자, 이제 나왔습니다. 야, 이 다 나오면 이게 또 상당히 멋있는데 이쪽 거 잘려버리고 밑에 거 잘려버리고 완벽이 안 됩니다. 그냥 약용. <laughs> 이러면 사람 그 사람 잡는 겁니다. 처음부터 약용으로 갈 것 같으면 처음부터 약용으로 갔으면 쉬운데, 이건 보시죠. 단금용 가다가 약용으로 돼버리니까 이 사람이 허탈하면서 한 시간의 공덕이 개허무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여기다 도라지를 20개 심고 올라갈게요. 자, 지금 정상 쪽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정상 쪽 절벽이거든요. 이 위쪽에는 지금 도라지가 안 보이고 저 아래 붉은색 빛나는 게 산나리 꽃이거든요. 저 산나리가 있는 것은 저 절벽입니다. 저 아래가. 그러니까 지금부터 로프 세팅 해가지고 저 절벽 아래까지 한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도라지 삭대 같은 게, 큰 삭대 같은 게 하나 살짝 보이거든요. 요것도 내려가면서 한번 살펴보고, 자, 요거 내려갔다 오면 오늘 산행이 거의 오전 산행이 마무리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세히 봐야 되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이거 한 반 보고, 그 다음에 좌측에도 절벽이 좀 있거든요. 저거는 뭐 다음에 와서 한번 살펴보든지 하고, 오늘은 일단 요거 내려갔다 오면 산행을 마무리하면 되지 싶습니다. 자, 여기 굵은 삭대가 하나 있는데 이게 바위가 깔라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살펴볼게요. 자, 납작한 먹도라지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문제는, 야, 이 바위 밑으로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바위 밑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작업 될까요? 일단 조심해서 한번 건드려 볼게요. 자, 로프가 한 20m 내려오니까 여기 보시죠. 중급의 삭대 두 개가 통벽 사이에 하나 있고, 요 밑에 삭대 5개 도라지가 있는데 이것도 통벽 사이에 있습니다. 이게 뭐 시도라지 하면 되니까. 자, 다른 삭대는 안 보이네요. 거기 있는 자리에 없고 거기 통벽 사이에 있습니다.
황구 로프 정리해서 다시 올라갈게요. 저 위에서 아까 중급에 짱짱한 먹도라지 그 약용할 만한 거 좋은 거 하나 뽑아냈거든요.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12시가 넘었네. 산나리도 이쁘게 피네요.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물 좀 마시고 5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할게요. 12시 반이 다 돼가거든요. 내려가는데 한 30분 좀 더 걸릴 겁니다. 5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할게요. 이제 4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예, 겨울물에 머리 좀 감고 세수하고 철수할게요. 아, 물이 엄청 시원하네요. <laughs> 이 밑에 내려오니까 바람이 좀 불고 시원합니다. 산행 중에 계곡이 있는가 하고 없는가 하고 <laughs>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이게 아래 60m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거든요. 도라지가 진짜 돌덩어리까지 단단합니다. 바위 속에 눌려서 황구가 바위를 다 가르고 이렇게 캔 도라지거든요. 보시죠. 잔미가 처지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라지가 엄청 힘이 좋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이게 다 살려져 있었는데 황구가 바위 깨고 들다가 이 잔미가 바위 속에 붙어 있어 놔두만 이 작은 쪽에 이게 끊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쪽 부위에 이쑤시개로 꽂아 놨습니다. 이 담금하실 때 이게 지금 세척할 때 이게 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이쑤시개 꽂을 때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세척하기 전에 꽂든지 아니면 세척하고 나서 꽂아야 되는데, 완전 세척하기 전에 꽂으면 나중에 이게 안 부러지도록 세척할 때도 신경 쓰고 담금할 때도 신경 써서 해야 됩니다. 표시는 안 나죠. 거의 황구가 딱 알맞게 꽂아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 빼고는 다 거의 뭐 잘 나온 겁니다. 담금하더라도 한 10리터 병에 담금하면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도라지가 상당히 땅땅하고 굵고 무게도 많이 나갑니다. 완전히 납작 도라지 전형적인 특징이죠. 이게 첫 번째 도라지입니다. 자, 요게 오늘 가져온 두 번째 도라지. 요건 오늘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 요것도 중급 도라지 정도는 충분히 나오거든요. 모양도 이쁘게 나왔고, 이 턱수 두 가닥은 위로 올리고 나머지 몸통은 밑으로 넣으면 이게 143호 4리터 병 있잖아요. 거기다 담금하면 이쁠 겁니다. 4리터에서 5리터 병에 담금하면 이쁩니다. 요게 두 번째 거. 자, 이게 세 번째 도라지, 이게 네 번째 도라지. 이 두 뿌리 다 목도라지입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오늘 상당히 기대되는 도라지였는데 바위가 안 갈라지니까 밑에 뿌리가 이래 나와버리고 이것도 이래 나와버리고, 그리고 위에 턱수 하나도 잘려버렸고, 그러니까 이런 약용으로 하면 됩니다. 지금 이거 두 뿌리는 약용으로 드시고 저 두 뿌리는 담금하면 이러면 네 뿌리 세트로 끝내줄 겁니다. 보시죠.
자, 이렇게 도라지가 4뿌리 세트입니다. 1번, 2번은 담금하면 되고 3번, 4번은 약으로 하시면 뭐 충분할 겁니다. 중대 도라지 4뿌리 한 세트입니다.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어제 하루 쉬고 오늘 6월 6일날 현충일 68주년 현충일날 산에 갔다 왔습니다. 어제도 쉰 건 아니죠. 어제 벌통에 벌 들어왔나 싶어서 그 아주 깊은 골짜기에 벌통 4통 놔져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 4통 살펴보고 또 벌이 원래는 안 들어왔더라고요. 원래는 <laughs> 벌통 꽝 할 확률이 많습니다. 이 사각 대박통은 첫 해에는 안 들어오고 둘째 해부터는 들어올 확률이 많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벌통을 뺄 수는 없고 놔뒀다가 자연 건조되고 풍광되어서 내년에 다시 밀랍 좀 바르고 또 벌 꿀집개미를 좀 밑에 여놓으면 내년에는 조건이 아마 더 좋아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리는 황구가 다 최고 좋은 자리 놨는데 벌 자체가 없어서 안 들어올 수도 있고 황구가 벌통 때문에 안 들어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원통형 벌통하고 대박통 벌통의 그 차이입니다. 사각형 벌통이 첫 해는 안 들어오지만은 이게 1년 동안 자연적으로 건조되면서 비바람 맞으면서 이 자연과 하나가 되면 원나무의 그런 그 냄새나 이런 것을 풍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벌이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뭐 원래는 안 들어도 또 원래는 고생해서 다 나왔으니까 내년에 또 기대하면 되는 겁니다. 벌은 황구가 뭐 주업은 아니고 그냥 취미 삼아 재미 삼아 또 도전해보는 그런 항목이기 때문에 원래 뭐 벌이 안 들어온다고 해서 이게 실패했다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원래 땀 흘리면서 진짜 절벽 구석구석에 벌통 놨는 그것도 하나의 다 뭐 교훈도 되고 하나의 또 공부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는 산행지가 황구가 겨울에 갔을 때 도라지 자원만 있다는 그 정도만 확인했는데 오늘 생각보다 자원이 꽤 많습니다. 원래 산행지가 그쪽이 아니었는데 더 가파르고 더 큰 절벽으로 가야 되는데 그쪽에 가버리면 시간이 도저히 오전 타임에 시간이 안 끝나겠더라고요. 그래서 산행지를 바꿨는데 그냥 약용 도라지나 몇 뿌리 보자 싶은 산행지에서 오늘 저런 도라지가 또 나옵니다. 물론 뭐 초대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담금용하고 약용하고 꽤 좋은 도라지, 먹도라지들이 나옵니다. 바위만 깔라지면 상당히 좋은데 좀 아쉬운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도라지가. 그리고 겨울에 도라지가 있다 없다를 정확하게 말 못하는 게 겨울에 가면 오늘 같은 경우 그런 절벽들은 활엽수에 가려져 있는 절벽이거든요. 그러니까 낙엽이 한 1m까지 막 쌓여 있습니다. 많이 쌓여 있는 데는. 그러니까 그 속에 도라지 삭대가 다 묻혀 있으니까 이게 떨어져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걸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에 가서 분위기를 살펴보고 이제 본 시즌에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살펴보는 게 그것이 순리입니다. 겨울에 도라지 보러 안 가면서 뭐 봄, 여름, 가을에 도라지 있다, 볼 수 있다, 그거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겨울에 황구가 1년에 200일 동안 절벽을 다니면서 겨울에 그 추운 엄동설한하고 겨울에 그 눈 오고 하는데도 다 답사를 갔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소득이 있고 이런 도라지를 보는 겁니다. 산은 그만큼 정직하거든요. 노력한 자에게 초기물을 보여주는 것이지 우연히 재수로 보는 것은 의에 한두 번 행운일 줄 몰라도 나머지는 다 1년에 100만 보씩 걸으면서 땀을 1톤씩 흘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도라지를 보는 겁니다. 자, 하여튼 원래 산행지는 조금 <laughs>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황구가 기대한 자리는 별로 없을 수도 있고 별 기대 안 하고 패스하려고 했는 자리에서 뜻하지 않게 좋은 도라지들이 나옵니다. <laughs> 그러니까 산은 모르는 겁니다. 올라가 봐야 알고 절벽은 로프 타고 내려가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이 재밌죠. 자, 그리고 또 새로운 산행지 쪽으로도 중간중간 가야 되니까 황구가 새로운 산행지도 가고 기존에 또 답사했는 것도 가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오늘 도라지 저 네 뿌리는 당금용 도라지 두 뿌리, 약용 도라지 두 뿌리 이렇게 네 뿌리입니다. 하여튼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